허리 좀 짚고 있지 말고 말이야.
네.
곡괭이 짓을 하라고.
제가 왕년에 좀 놀았거든요.
네가 놀았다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아이고, 사이를 체험해보려고 합니다. 장갑 낀 거 보셨죠?
보셨는데 어떻게 하려고.
이제 일단은 농사를 짓기 위해선 땅을 이렇게 다져야 됩니다.
응.
그러기 위해서는
장을 왜 다져?
제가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끊지 마세요. 제가 지금 이런 거 있죠?
<laughs> 이 자식 이거.
필요 없는 거. 이렇게 딱 빼줘야 이제 다음에 씨 뿌릴 때 편하다고 해요.
근데 아무데나 저거 씨앗 뿌린 데다가 집어 던지면 돼, 안 돼? 고랑에다 집어 열어.
자, 여러분 집중하세요. 제 행동에.
갑자기 네 용심 쓰다가 네 숨 넘어간대. <laughs> 야, 농사일이 그래 만만한 줄 아나? 예?
저 한 번도 만만하다고 생각한 적 없는데요. 농부들 다 대단하잖아요. 해야 되고.
한 자리는 내가 다시 뽑고 있다는 걸 알아라.
<laughs> 일단 스님이 이렇게 말하면서요. 저보고 다 시켰으면 제가 다 했죠. 각자 잘하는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는데.
그래, 그래, 알았어.
그렇죠.
야, 해봐, 그래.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나름대로. 힘껏. 그리고 말이야, 어?
네, 네,
네가 손에다 힘을 주면 되는 게 아니야.
네.
허리에다 힘을 주고 하란 말이야. 허리, 복부, 단전.
지금 잘하고 있는데요?
자, 봐봐라.
네.
이렇게 했을 때 단전에다 힘을 줘라.
잘하고 있는데?
단전을. 그러면 손에는 힘이 안 들어가요. 힘이 안 든단 말이라. 어이? 어차피 이렇게 꼬랑을 만들 거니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집어넣으란 말이야. 알았어?
그렇죠.
어.
힘이 좀 들어야 잠이 자.
참고로 너희 엄마가 그거 아나?
뭐야?
우리 훈이 좀 일 좀 시키달라 하던데, 농사일 좀.
제가 알아서 잘합니다.
알아서 잘해.
그럼요.
그래서 내가 아주 잘한다 했다?
그럼요.
훈아. 안 파고 이렇게 집어만 넣노?
뭘요? 밑에 파고 있는데?
봐봐.
네.
이쪽을 다 이렇게 해갖고 이쪽에 넣으면 되는 게 아니고 다 파야지, 여기도.
네.
다 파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그 뭐야. 몸 사리고 그런 형은 또 아니야, 내가 보니까.
그럼요. 원래 이때는 막 치고받고 하는 거 좋아해요. 네.
천삽도 그래서 한번 쉬어. 알았어?
아, 알겠어요. 마음 잘하고 있는데 계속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알았어. 어.
일단 맡겼으면 일단 끝까지 봐야 되는데, 예, 엄마는 해놓고 아니 그게 아니고 저 그릇을 빠딱 설거지하면 그릇을 빠딱빠딱 문질러야지.
어. <laughs>
본인이 하면 되잖아요. 그거 너무 못해서 저한테 시켜놓고 저 나름 열심히 하는 건데 계속 그렇게 하니까 할 맛이 안 나죠.
네가 하는 게 눈에 안 차는 거지.
그러면 이게 산에 맡겼으면 믿음을 줘야지.
<laughs> 아, 맞나?
그쵸? 산에 맡겼으면 믿음을 줘야죠. 일단 일을 어떻게든 다 끝내놓고,
근데 네가 좀 시원찮으니까 내가. <laughs>
일단 다 끝내놓고 이제 한 번에 뭐라 하는 거죠. 일단 할 때는 열심히 해야 되니까 이제 하고 있었어.
어제 바짝바짝 해. 어, 알았어. 훌륭해. 훌륭한 청년이야.
그럼요.
어, 아주 잘하고 있어.
삶 다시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 쉬운 게 아니야. 3일 단식 대단한 일이야.
뭐 저는 주스 한 잔으로 타협을 보긴 했지만 돌이 안 빠지네 이거. 돌이 박혀가지고.
그쵸. 제대로 박혔죠. 오케이. 또 나서 다시 박아야겠다. 흔들리네.
그제? 21년 만에 처음으로 해보는 농사일일 텐데.
그렇죠. 농사에 할 일이 없죠.
그래.
저는 농사가 된 걸 사먹는 세대니까.
풀을 밭고랑 사이에 두는 거는 이게 또 여기서 썩어서 거름이 되라고 그렇게 하는 거다.
네. 입니다.
여긴 그냥 넘어가고 여기는 흉내만 내고 지나간 거 보니까
<laughs> 대단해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거의 뭐 안 된다고 봐야지.
지금 풀만 조셔놓고 지금. 네? 이 정도도 지금 젖먹던 힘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또 더 밭고랑은 너무 깊게 파야 된다 했어. 깊게.
좋은 흙이 나오나?
그래야 이제 이렇게 한 바퀴 확 도는 거지.
흙이 섞이는 거죠?
그렇지. 신 선생이 하신다고 하더만은, 네?
네.
순이가 하니까 다 이제 딱 지켜보고 있는 가만히.
신 선생님이 관심이 없다는 건 최고의 관심이 아닐까요?
신 선생님은 거의 교인가기 때문에
신 선생님이 이제 신경 쓴다. 그러면 이제 뭐 그 사람이 잘못하고 있다는 게.
뭐 문제가 있다는 거지.
그렇죠. 문제가 있다는 거죠. 신 선생님이 신경을 안 쓴다. 그 사람한테 최고의 칭찬이죠.
그렇죠. <laughs> 잘하고 있다는 뜻이지.
그럼요, 그럼요. 빠졌다. <laughs> 보셨죠? 제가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줘봐라. 그거 줘봐라. 네, 줘봐라.
드라이버 갖고 올까요? 네.
도래부 갖고 와.
스님도 이 농기구 오래 쓰신 거죠?
그지?
스님과 평생을 함께.
웬만한 거 한번 사면 오래 쓰지. 5,000원짜리 하나 사면은 뭐 10년은 쓰는 거지, 10년. 고랑을 만들어야 돼, 고랑을.
일단 겉에 있는 풀 먼저 이렇게 옆으로 빼놓고.
손으로는 안 되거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해주면은 또 내가 한번 저 쫓아다니면서 또 풀 또 거두면 되거든.
알겠습니다. 기니까.
응. 죽을 칠 필요 없이. 이렇게 여기 맞춰야지. 글로만 가면 아니고 여기서 줄을, 나름의 줄을 세워야지.
아, 여기가 이렇게.
자, 봐봐, 옆에. 어떻게. 여긴 요렇게 한 줄 갔으면 여기는 이쪽으로 한 줄 가야 될 거예요.
네.
그렇지. 갈리기라는 게 있어. 갈리기로 하는데 우리는 이제 그러려면 다 이제 그걸 자급자족이 안 되잖아. 그럼 그것도 빌리고 어쩌고 하니까 그냥 우리는 조금씩 내가 하는 거지.
농사일 쉬운 게 아니야.
굉장히 쉬울 줄 알았어?
아니요? 쉽다고 생각 안 했죠. 어려운 건 알고 있었어요.
어떻게 지금 잘하고 있어?
그럼요.
그래?
자, 흙 고르게 판 거 보셨죠?
네, 아주 잘했어.
보이시죠? 네, 이걸로.
이걸로 해봐. 다시.
네. 수면 시간 줄어드는 건 좋은 건가요?
좋은 거죠. 뭔가 그 시간이 자고 나도 막 피로한 거보다 조금 자는 것 같은데도 금방 피로가 다 풀렸다는 거는 네가 할 일을 안 하니까 편하다는 뜻이야, 그게.
아, 이거 약초죠? 이제 보면 알겠다.
그 달맞이.
그쵸?
응.
하나를 배우면 열을 안다고.
하나 보면 네가 열을 알아? 10개를 이야기해봐라. 응? 10개를 너는, 그리고 네 10개를 찔레순이 어디 있는데 여기서 10개를 찾아야지.
달맞이. 찔레순. 아, 그래서 여기 찾으라고.
밭에서 10개를 찾아봐라. 먹을 수 있는 거를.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따지고 보면. <laughs> 선생님 그랬잖아요. <laughs> 좀 어려 보이려면 이렇게 모자를 뒤로 쓰면 돼요. 어려 보여.
그렇나? 어려 보여서 뭐 할래, 니가? 응? 네 21살이면 충분히 어리지. 너 지금 나 앞에 번데기 앞에 네 주름 잡냐?
저도 재작년까지만 해도 앞에 일자 달았어요.
일자? 그거 뭔데 일자가?
10대였다는 거죠.
아, 일자에서 이자로 돌아왔다고?
일자가, 예. 그쵸, 그쵸.
참.
일자에서 2차랑 얼마나 큰 차이인지 선생님 많이 모르시죠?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주 과거 이야기라서 내가 <laughs> 기억이 안 난다. <laughs> 너무 오랜 과거.
저는 요즘 체감한답니다. <laughs>
어떤 때는 또 내가 있잖아. 니를 보면은 내가 20대 초반에 출가했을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
아, 그래요?
가끔은. 아, 그게 찰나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금방 가죠. 아이고.
정말 찰나였구나. 나도 그때 진짜 뭐 20대 완전히 진짜 철모른 아이였지.
금방 가죠.
근데 어느새 말이야. 주름살이 생기면서 말이야. 응? 그렇게 나이가 들어버렸지.
이 정도 돼요. 지금 여기만.
여기가 여기만?
네. 지금 이 사각형, 지금 밖으로 하는데.
한 60평 될라나?
60평.
응.
근데 저기 뒤에는 또 안 그거 하시잖아요. 그쵸?
저것도 이제 시간 남으면 하지 원래.
아, 시간 없나.
응. 근데 여기서 하고서 더 심을 게 있다 그러면 그때 내가 또 개간을 조금씩 하는 거지.
원래 덜 욕먹는 방법이 맡은 바에만 최선 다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좀 덜 욕먹잖아요.
가기 전에 이제 한번 밭일을 한번 체험한다.
그럼요.
보니까. 응?
당근 여기. 여러분, 도시에서 이렇게 작은 당근 보신 적 있습니까? 팔지도 않아요.
그럼 누가 팔어? <laughs> 누가 사 먹어?
<laughs> 남는 게 없거든요. <laughs> 아이고, 당근을 꽤 많이 씹어 놓으셨네요.
<laughs> 씨앗이 겨울에 너무 늦게 심어가지고 발화가 안 돼버린 거지.
아, 늦게 심으신 거구나. 움푹 움푹 파요. 움푹.
이게 일로 와야 되잖아.
맞네요.
고랑을 만들려면. 맞지?
그럼 제가 여기서 이렇게 파면 되겠네요.
그렇지. 어.
아파트 생활하다가 여기는 지금 원두막 생활하잖아.
네.
그지?
약간 편백 펜션 같은 느낌인데?
현대?
굳이, 예, 굳이 뭐, 이렇게 막, 이질감이 들진 않고 그러는데.
어.
아파트랑 다른 구조를 원하기 위해서 펜션으로 가는 거니까.
응. 펜션 가봤어?
저요?
응.
그런 거죠. 펜션도 적당히만 치우고 나가면 왜 내 집이 아니니까 주인이 치워야 되잖아요.
응.
그러니까 나는 좀 편안한 거죠.
그렇지, 주인. 응. 응. 별로 책임감이 별로 없지.
그쵸, 그쵸, 그쵸.
응.
그냥 잠만 잘 수만 있으면 되니까.
응.
근데 아파트는 내가 사는 곳이니까 스님 집도 마찬가지로 밭도 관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불교의 돌연변이라서 나 제일 하나씩 먹어.
그러니까.
사람들 깨져가고 있고.
누가 치유하는 곳인데 보통의 사람들은 스님이라면 아 이거 또 스님 밑에 있는다면 또 종교의 힘으로 뭐 그렇게 생각하겠구나 이럴 수 있겠죠.
응. 음.
근데 영상 보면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저는 계곡에서 물 뜨고 그냥 뭐 신사님이랑 책 하루에 2시간씩 읽고 농사일하고 이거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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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고랑 반 했다. 한 고랑 반.
다 와가네요.
반 해야지. 이제 두 고랑 남았고, 이쪽에 하나 더.
그러니까요.
아마 분명히 신 선생님이 오늘 한다고 하셨거든.
네.
근데 딱 어제까지도 바로 하신다고 그랬어.
어제
근데 갑자기 딱 재훈이가 하니까, 응? 아이고 내가 빠져도 되겠구나 하면서 설거지하고 막 그 다른 할 일들 있잖아.
자취를 감추셨어요.
그다 쉬는 게 아니야, 신 선생님은.
그쵸?
늘 바빠. 늘 그런 거야. 그런 거. 아마 신 선생님한테 물 달라 하면 주실 거야.
흙이 뭉쳤다.
처음에는 막 그냥 막 힘으로 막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게 안 되지? <laughs>
말이 없어진 거 보면 아시잖아요. <laughs> 이 재미는 다 봤다 이거죠. 아, 지금 제 욕하셨죠?
에이. 어?
제 욕하셨죠?
네가 뭘 도와주냐고 내가 말하잖아. 이게 지금 풀에다가 저기 뭐야 풀 위에다가 네가 흙을 딱 덮어놓고 갔잖아.
저 없을 때 욕하신 거잖아요.
그래, 마 당연하지. 나는 그런 걸 아주 즐기는 편이에요. 없을 때 욕하는 걸 좋아해요. 네가 한 병인데 네가 밤 다 마셨나?
네.
더 갖고 와라.
누가 왔어요? 충분하시잖아요.
어찌 알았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재선언의 영상 촬영 및 편집을 맡고 있는 김PD입니다. 1일 PD 김PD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영상이 46분째, 이제 47분째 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남아나는 영상은 2분도 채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족이 고수야. 어? 네가 말이야, 네 하루 강아지 법무서운 줄 모른다고 까불고 쫓아왔다가 희딱 디비졌지? 힘들어서. 응? 우리는 말이야 10시간을 이렇게 파도 말이야 눈 하나 깜짝 안 해.
여러분, 47분째거든요. 9시간 13분 남았습니다. 과연 9 동안 12분 동안 스님이 카메라를 켜놓고 농사일을 하는지 지켜봐 주십시오. 승규팀은 항상 투명한 영상을 지향합니다. 풀 영상 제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10시간 동안 힘들다 소리 안 하고 오늘 농사일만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내가 힘들면은 과일을 하나씩 달라는 말은 하지. 과일.
아무튼 스님, 내일 그나저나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비가 온다는데 맞습니까?
내일 비가 온다는데 하네 보니까 일을.
저요? 맞아요. 저 일 못해요.
그래. 그러면 신선생 모시고 와.
그래서 제가 신선생님을 한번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선생님이 그래도 좀 도와줘야겠다. 나도 힘들다 오늘은. 자가 뭘 하냐고요.
일을 똑바로 못했어요.
<laughs>
쉬고 있어.
야는 입이나 털고 있으라 하면 되고, 신선생 두 고랑만 삽으로 좀 싹 디벼만 줘요.
그렇죠.
<laughs>
한 5분 있다 하지.
그래, 5분 있다가.
녹즙 좀
아.
녹즙 짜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오늘은 무슨 종류의 녹즙을 짜시는 거죠? 귤이랑, 제가 일단 보이는 건 귤이랑 약초?
예.
뭐 저게 뭐였더라? 파슬리!
콜라비하고 뭐 파슬리.
콜라비하고 파슬리를 오늘 짜고 계십니다. 제가 농사일을 워낙 못해가지고 <laughs> 승주스님 호출이 있었죠?
예.
오늘도 신선생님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보세요. 이렇게 열심히 녹즙을 짜고 계시답니다. 유유자적. 여기 쓰는 사자성어 맞나요? 승주스님 홀로 밭일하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도움이 안 됐어요. 근데 어쩌겠어요. 저는 제가 잘하는 분야인 잎털기 열심히 하고 있고, 승주스님은 열심히 밭을 정리하고 계십니다. 곧 있으면 신선생님이
야, 뭐 이렇게 꿍시렁대고 있냐? 어? 너 어디 뭐 잘못 먹었냐? 꿍시렁대게?
보셨죠? 멘트 치는 거 보세요. 저보고 잘못 먹었니에요. 똑같은 거 먹어놓고는 뭘 잘못 먹어요. 그쵸?
선수고.
응? 야, 너 입 터는 거 도대체 어디서 배웠냐?
가시죠.
선생이 따로 있어?
저는 제가 입을 턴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말이 많은 청년일 뿐 절대 입을 털지는 않습니다.
<laughs> 야, 너 입 터는 거, 너 진짜 개인 교수 받았니?
제가요?
응. 아, 보통이 아니야.
그렇지 않죠.
입 터는 게 진짜 개인 교수 받은 것 같아.
제가 무슨 입 터는 게 보통이 아닙니까?
이 진면목을 모르는 사람들은 니 뭐 귀엽다는 둥 막 그러는데 겪어봐야지 알지. 응? 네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를 겪어봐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어떤 사람인데요, 스님?
흉내는 잘 내. 근데 이렇게 돌아서서 실속을 보면은 뒤에 할 일이 더 많아진다는 거지.
저도 엄마과네요.
<laughs> 그렇지. 오늘 풀만 좀 뽑아놓고 씨앗은 나중에 뿌려도 된다고.
또 내일 비 오면 또 계곡 가는 길이 또 흐트러지겠네요.
항상 그렇게 생각해야 돼. 항상 보수하면서 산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
저 없던 길을 낸 거잖아요.
어제 그 봤지? 그 평상 이렇게 가지고 올 때 찔레 덩굴이 있었잖아.
네.
이 전체가 다 찔레 덩굴이었어.
그거 다 지금
낱낱이 다 내가 캐고 다 뽑아내고 거기다 길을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그 밑에가 거기는 낭떠러지였어요. 낭떠러지 겨우 이제 묶어놓은 거라서 자꾸 아직은 변화. 아직은 계속 보수해야 돼.
얼마 안 됐네요, 그러면.
저거 한 거 1년, 이 밑에는 1년 됐고, 새로 한 지. 저 밑에를 가는 거는, 그거는 이제 한 10년 됐고, 그 길이.
햇빛이 이제 여름 같아요, 여름.
햇살이 되게 따갑다.
여러분, 그가 오십니다. 따라란. 딴 선생님이 이제 오십니다.
좀 쉬어요. <laughs> 녹즙이나 한잔 먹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그렇게 신선생님이 왜 영상에 출연 안 하냐, 댓글로 괜찮냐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 이제 신선생님이 일하는 모습을 여러분 직접 보게 되실 겁니다. 그래도 오늘 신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어제 몰래 산 버섯과 함께 먹었는데 신선생님이 훨씬 더 잘 드시더라고요. 역시 사람 이름 봐야 합니다. 자, 신선생님 오시거든요. 저보다 잘 파는지 한번 두고 보시죠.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신선생님 아주 건강하십니다.
신선생님, 구독자분들께 잘 있다고 인사 한 번만. 구독자분들이 항상 신선생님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제 영상에서 왜 저에 대한 댓글이 없고 왜 신선생님에 대한 댓글이 있는 거죠? 네?
모르지. 더 인기가 있으니까 그렇지.
<laughs> 맞습니다.
인기가 없으면 아무.
왜냐면 이 <laughs> 유튜브 채널 이름도 승주 and 신선생이거든요. <laughs> 신선생님, 저는 왔다 잠깐 치고 빠지는 거고, 이제 신선생님은 이제 승주스님과 함께. 아니, 신선생님 이제 주스식 끝나고 생채식 며칠 하시죠?
이제 한 열흘 됐나?
아, 몸의 변화는 어떠신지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생채식 하니까 또 살도 찌죠, 그쵸? 주스식만 하다가.
조금 찌지? 아무래도.
신선생님이 등을 지고 있기 때문이죠.
신선생 거니까 거기에 손만 잡고 잡아놓고 요 두 개 고랑 요 저 파고.
예. 예.
그래도 신선생이 그래도 그동안에 했다고 그래도 훈이하고는 다르네.
에이, 전 초짜죠.
완전 초짜지 훈이는.
신선생님 훨씬 잘하셔야 되는 게 맞죠?
맞지. 야, 1년을 그냥 하루같이 말이야, 어? 열심히 했는데 안 한다 안 한다 해도 여기서부터 씨를 뿌려야 되겠네 나는. 올해 들어서는 처음이지. 처음으로 저렇게 잡아본 거지 갱기지를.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무슨 씨를 뿌리고 계신 거죠, 스님?
이거 콜라비.
네. 콜라비.
집 자는데 필요하더라고. 콜라비 맛있어.
콜라비가 뭐랑 뭐랑 섞은 거죠, 그쵸?
이 조선무하고
무하고
양배추하고
양배추하고 섞은 또
당근하고 양배추하고.
아, 당근하고 양배추하고 그거 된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단 거예요?
예, 콜라비가 나왔는 게 당근하고 양배추.
아, 그래요. 이제 콜라비 여기 그거고요.
예.
이거는 좀 놔뒀다가 당근을 심죠 뭐, 당근.
그러죠.
응. 이것만 해놓고.
여러분 투샷 오랜만에 보시죠?
신 선생님은 요거 꼭 고랑만 하고 오늘 그냥 그만하셔요.
예.
내가 마음 아파서 못 보겠다. 그것만 하고 어차피 그쪽은 씨 지금 안 뿌릴 거니까 나는 저거 저쪽에 손 박아갖고 저기다 상추만 좀 뿌리고요.
예.
그 나머지기는 나중에 내가 천천히 한 꼬락은 천천히 할 테니까 그냥 그 풀에다 그냥 덮어놓기만 하면 안 되고 싹싹 쪼사야 돼.
예. 풀은 이렇게.
사람 말이야. 풀을 쪼사내야지.
보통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이 말이야.
그래도 여러분, 차에서 맨날 신사님 운전하시는 모습 보시다가 또 이런 모습 보니까 좋죠? 신사님 아주 건강히 잘 계시답니다.
신 선생님이 자꾸 영상에 이제 좀 안 나오고 싶어 하셔갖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당하대 이름을 딱 바꿔주니까는 그때부터 영상이 안 나올라 하대. 응?
이름요?
신선생이 내가 승주TV에서 승주앤 신선생으로 바꿨거든.
아.
바꾼 날부터 사람이 유튜브에 그냥 관심이 싹 사라지대.